밤에 보니까 더 이쁘다. 어머, 쪽두리꽃이야. <laughs> 엄청 이쁘네. 어떻게 이렇게 이쁘니? 벌써 씨를 맺었어. 아이고, 이뻐요. 와, 밤에 보니까 족두리꽃이 더 이뻐요. 이렇게. 아, 이쁘다. 왜? 와, 이뻐요. <laughs> 오이가 크고 있네. 와, 오이 좀 봐. 와, 오이가 너무너무 잘 달려. 이틀에 그냥 뭐 한 뭐 여섯 개씩 달려. 야, 이놈아, 너 왜, 왜, 왜? 자꾸만 나가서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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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오미를 괴롭혀. 오미랑 사이좋게 지내야지, 이놈아. 응? 너 이렇게 오미 괴롭히면 돼? 왜 오미를 못 살고 굴어? 찌꼬만 녀석이. 아이고. 너 일로 와, 이리 와. 아이고, 너 잘 됐어. 너 이리 와, 이놈아. 너 이리 와. 안 되겠어. 오미를 괴롭혀서 안 되겠어. 방에 들어가. 으쌰. 야, 너 오미 괴롭히니까 방에 들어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방에 들어가, 이제. 응. 끝.